뷰하.
뷰하! 안녕하세요. 쀼티비에서 진행을 맡은 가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성형외과 전문의 도훈입니다.
와! 짠짠짠짠짠! 오늘은 어, 자연유착 매몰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.
네.
제가 궁금한 점이 굉장히 많아요. 이 자연유착 매몰법이 흉터도 조금 덜 쉰다고 하더라고요.
네, 이게 네, 그렇죠.
맞나요? 음.
이게 원래는 자연유착 매몰법이라는 게 처음 나왔을 때랑 지금은 좀 달라져가지고요. 어, 처음에는 흉터가 좀 있었던 게 단점이 됐었는데 지금은 거의 어, 흉터가 잘 안 보이는 수술법이 되었죠.
저희가 상담을 받으러 갈 때 어디서는 매몰이 가능하다고 하고 어디서는 절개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저희가 어떻게 알 수 있나요?
피부가 굉장히 얇은 눈꺼풀의 경우에는 다 매몰을 권하는 경우가 많고요. 그 다음에 대부분 두꺼운 경우에는 대부분 다 절개를 권해서 이제 중간 정도가 되시면 사실 매몰 쌍꺼풀이라는 게 했을 때 얼마나 유지될지가 잘 판단이 안 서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어떤 분들은 매몰을 권하기도 하고요. 어떤 분들은 절개를 권하기도 하고 그렇게 되-, 갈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
그럼 누구한테 이렇게 시행하는 게 좋을까요?
어, 일단은 피부가 얇은 분들이 매몰 쌍꺼풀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은데요. 이제 피부가 얇더라도 처진 부분이 좀 많으신 분들께서는 어, 쌍꺼풀을 했을 때 되기는 되는데 원하는 모양의 높이의 쌍꺼풀이 안 나올 가능성이 높아서 그런 경우에도 이제 좀 절개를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.
음. 음, 그러면은 혹시 매몰법이 가능한 셀프 체크 방법 같은 게
제일 보편적으로 하는 방법은 어, 인터넷에 나와 있는 것처럼 쌍꺼풀 액을 쓸 때 쓰는 그런 부지나 아니면 이쑤시개 같은 걸로 내 원하는 높이의 쌍꺼풀을 만들었을 때 그게 깜빡이지 않은 상태에서 잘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 어, 매몰을 했을 때 좀 더 잘 유지되는 방향이 될 거고요.
음.
잠깐 생겼다가 점점점 사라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어, 그만큼 쌍꺼풀이 풀릴 확률이 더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럼 원장님도 이렇게 눈 디자인 하실 때 이렇게 나무 짝대기라 그러나?
네. 네.
그런 걸 딱 이렇게 하고 하시잖아요.
네. 네.
그렇게 보시는 거예요?
네, 그렇죠. 사실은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는 방법이 그거 외에는 수술해서 열어보기 전까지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가장, 네, 눈꺼풀을 이렇게 열어보면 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.
아, 열어보기 전까지.
가능, 가능.
가능, 가능. 그러면은 이미 쌍꺼풀을 한번 수술을 한 경우에 자연유착으로 재수술도 가능한가요?
네. 네, 이런 경우에는, 어, 상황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.
음.
기존에 절개를 하셨건 매몰을 하셨던 쌍꺼풀이 좀 얇아지신 분들은 매몰을 다시 하시면 좀 더 진하고 강한 쌍꺼풀로 다시 바꿀 수가 있고요. 만약에 피부가 두껍다고 하면 그 부분은 잘라주셔야지 원하는 모양의 쌍꺼풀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재수술 때 매몰법을 선택하는 경우에는, 어, 상황에 따라서 조금 달라진다고 할 수 있겠고요.
음.
어, 제가 봤을 때는 한 절반 정도는 매몰법으로 시행하실 수 있는 경우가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.
음. 음. 그러면은 뭐 자연유착 같은 경우는 재수술이 몇 번까지 가능해요?
횟수에 제한은 없습니다. 단지 이제 눈꺼풀 안에 좀 실이 계속 남게 되니까 그 부분이 좀 환자분들이 좀 찝찝해서 많이 안 하시는데 사실은 만져지는 것도 아니고 해서 반복적으로 하셔도 큰 상관은 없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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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요즘에 또 트렌드가 많이 바뀌어가지고 무쌍꺼풀도 유행이잖아요.
네. 네.
매몰법으로 혹시 무쌍 느낌도 가능한가요?
정확하게는 무쌍 느낌이 아니라 이제 속쌍꺼풀에 가까운 느낌을 만드셔야지 이마로 눈을 뜨지 않고 쌍꺼풀은 잘 안 보이는 자연스러운 모습이 나오고요. 정말 무쌍 눈매 교정이나 무쌍꺼풀을 만드신다고 한다 그러면 사실은 그러면은 금방 다시 이마를 쓰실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별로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.
음. 혹시 무쌍꺼풀 연예인 중에 좋아하시는 분 있으신가요?
어, 제가 환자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데 완전한 무쌍꺼풀의 연예인은 제가 봤을 때는 박서준 씨밖에는 없습니다.
어, 제가 되게 무쌍꺼풀 엄청 좋아하거든요.
네, 그게 여성분들이 좋아하시기 때문에 또 남자분들도 자기들이 무쌍꺼풀이 되는 걸 좀 더 선호하시긴 하세요.
사심이 또 여기서 나와버렸다. 그러면 이제 부리부리한 남자 큰 눈을 가진 쌍꺼풀 에베베?
음.
에베베?
음.
그러면 큰 쌍꺼풀을 가진 남성분이 좀 약간 작게 만들고 싶은데 그런 경우도 가능하나요?
네, 일단 가능합니다. 그리고 그 경우에 수술 방법이 비절개로 가능할지 아니면 꼭 절개를 해야 될지는 피부 위의 상태나 지방량이나 그다음에 쌍꺼풀의 진하기 정도에 따라 달라질 수 있고요. 저처럼 나이 들어서 생기는 쌍꺼풀은 비절개로 초기에 시행하면 잡을 수가 있습니다.
음.
그리고, 어, 원래부터 있던 진한 쌍꺼풀의 높은 쌍꺼풀은 절개로 해주셔야 될지 라인을 낮춰서 속쌍꺼풀처럼 다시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. 공유 닮은 친구가 있는데 엄청 공유 닮아가지고 가면 다 공유 닮았다 그러는데
저 소녀예요.
<laughs> 가능하나?
가능 가능. 그럼 자연유착 매몰법을 하게 되면은 얼마나 오래 지속이 가능한가요?
제가 본 사람 중에서 십오 년 이상 유지되고 있으신 분들도 있으셨거든요.
음. 어, 굉장히 오래되네요.
네, 그래서 흔히 뭐 자연유착이나 매몰법이 잘 풀린다라고 알고 계실 수 있는데 맞는 사람에게 시행되면은 오래 유지될 수 있고요.
음. 음. 어.
물론 나이가 들어가서 피부가 처지기 때문에 조금은 얇아지실 수는 있죠.
음. 그럼 자연유착 매몰법이랑 뭐 앞트임 이런 거는 상관이 없는 거죠?
네, 그거는 별-, 별개고 서로의 약간 모양에 영향을 줄 수는 있는데 예, 흉터나 아니면 수술 자체는 서로 별개된 걸로 같이 시행하셔도 되고 따로 시행하셔도 되고.
음. 음. 그러면 자연유착 매몰법이 뭐 붓기가 많이 없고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
네.
그러면은 정말 삼 일 만에 일상생활이 가능한 건가요?
근데 이제 이 경우에 삼 일이 가능한 경우에는, 어, 운이 좋으신 분들은 가능하죠. 예, 본인이 멍이 안 드시고 수술 중에 피가 안 나신 분들은 삼 일이면 정말 붓기도 살짝 있는 정도로 화장하면 굉장히 예쁘고 해서 딱 좋을 때가 되고요.
음.
대부분의 분들은 피도 나고 멍도 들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일주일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
음. 그러면 일반 절개법보다는 그래도 짧은 편이네요?
네, 그럼요. 붓기랑 회복 기간이나 아니면 전반적인 바-, 모양을 봤을 때 훨씬 빠르고, 그래서 자연유착법이 또 선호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.
음.
아, 요즘에 자연스러운 게 트렌드다 보니.
아니, 쌍꺼풀은 사실은 한 하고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예쁘고 나면 얇아지거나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이게 한 번 수술로 내가 똑같은 모양을 평생 지속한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어, 너무 욕심인 것 같습니다.
음. 아, 그래요?
네.
예뻐지기 힘들다.
언제나 젊고 예쁠 수는 없으니까.
어, 자꾸 팩 하셔. 언제나 젊고 예뻐질 수 없대. 근데 맞는 말이야.
음, 가능, 가능.
그죠? 가능, 가능?
그럼 오늘은 그런 짤방향 같은 건 안 만들어도 되나?
이렇게.
그냥 저번에 있던 걸로 쓰시는 건가?
그래서
짤, 짤 한번 만들까요? 그러면? 음, 짤 만들어 보겠습니다.
왜 그랬냐는 듯이 쳐다보지 마세요. <laughs>
좋아요? 이렇게.
아,
아, 가희 씨가.
그러면은 내신 말고 수능으로.
네, 인생은 한 방이니까.
어머!
어, 한 방이죠.
근데 인생은 한 방이야. 맞아. 사람의 첫인상이 어, 삼 초 이내에 결정된다고 하는데요. 그 삼 초 동안에 제일 중요한 게 눈이라고 해요. 원장님, 제 첫인상 혹시 어땠나요?
어, 수술대 위에서 뵐 수 있을 것 같은 인상이었습니다.
네, 오늘 어, 눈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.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!
좋아요.